안녕하세요. 초코송이입니다. 오늘은 문구센터 후기를 할 건데요. 계속 찍다 보니까 막 끊겨가지고 그냥 바로 시작할게요. 진짜 대량 구매를 할 거예요. 진짜 많습니다. 일단 동생 거 두 개가 있습니다. 불 끄도록 할게요. 일단 이게 있는데요. 거북선. 동생 거입니다. 거북선 이게 있고요. 제가 좀 내리도록 할게요. 좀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여기는 침대고요. 지금 침대에서 하는 거거든요. 이 정도면 되겠죠? 제가 지금 누워서 해가지고 양해 부탁드릴게요. 거북선. 이거는 거북선 만들기예요. 이거를 구매했고요. 두께샷. 네, 이것은 얼마인지는 안 나와 있네요. 한 3,000 얼마 있는 거, 3,000 얼마 있는 거고요. 여기 이렇게 종이 이렇게 우드락이고요. 이거 하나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은 일단 동생 거 먼저 할 거니까. 그 다음은 이거 두 개를 샀는데요. 똑같은 거진 않지만 어쨌든 똑같은 회사에서 산 거예요. 이렇게 유니아트라는 거에 이건 동생 거예요. 꼬마 장승이고 이게 더 비싸요. 이거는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2,500원이에요. 이렇게 2,500원이고요. 동생 거 하나 샀습니다. 두께 샷. 그리고 제 거는 하드바 문패 만들기. 이거는 1,500원이에요. 제게 더 싸요. 제 거는 뭐 이런 것도 있는데 더 싸더라고요. 두께 샷. 이거 이렇게 샀고요. 동생이 좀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아니야? 하지마. 그 다음은 천사점토. 제가 마침 천사점토가 다 떨어졌어요. 완전. 그래가지고 천사점토를 샀습니다. 커터칼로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를 꼭 올려야 돼가지고 제가 꼭 참고 했습니다. 되게 제가 원래는 이것보다 좀 안에 더 새로운 게 나와가지고 그거 사려고 했는데 돈이 부족해가지고 이것만 사도 부족한데 엄마가 돈을 좀 더 했습니다.
총 구매한 것은 14,000? 15,000 막 그렇게 되고요. 이거 엄청 새 거죠? 천사점토. 으아, 이렇게. 이 꽉이 안 차 있어요. 아, 여기 있구나. <laughs> 붙어 있었어요. 이렇게 되게 아직 안 굳고 잘 왔습니다. 천사점토 구매했고요. 천사점토가 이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이거 미니어처하고 또 여기 물감하고 해가지고 지금 벌써 다 써버렸어요. 그 다음에 일단 영수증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견출지가 마침 다 떨어졌어요. 이 천사점토는 얼마냐면 6,500원이에요. 6,500원. 6,500원이고요. 견출지 이만한 건데 견출지는 이거예요. 견출지는 얼마냐면 1,000원인 것 같고요. 얘가 꽤 싸가지고 아이고, 이거 하나만 꺼내보도록 할게요. 아, 이것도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코팅할 수 있는 거. 이건 좀 긴 거예요. 좀 많이 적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저는 긴 걸로 좀 샀고요. 긴 것도 좀 편리하고 좀 괜찮을 것 같아서 긴 걸로 일부러 샀고요. 긴 것도 좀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작은 것보다는. 어머, 어떡해! 으아! 어쨌든 이거 견출지 1,000원 구입했고요. 그 다음은 액체들 우드락본드 다 떨어졌어요. 우드락본드 그 문구점에서는 이 정도로 팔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꽉 채워 있어요. 이게 900원? 980원? 그렇고요. 이 물풀은 좋은 풀인데 이거는 180원이에요. 되게 싸죠? 원래 1,000원, 500원 막 그런데 여기는 180원으로 팔더라고요. 50ml 좋은 풀 180원이에요. 저도 놀랐어요. 두 개 사려고 했는데 그냥 한 개만 샀습니다. 그 다음은 그냥 편지지 봉투? 편지지. 이게 1,000원, 막 2,000원짜리가 있는데 500원짜리도 있어서 그냥 500원짜리 이걸로 샀습니다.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모양이고요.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것도 예쁩니다. 이게 장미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일단 그냥 이걸로 샀고요. 수국도 예쁘니까 이것도 샀고요. 500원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이게 200매예요. 진짜 이거 갖고 싶었는데 OPP 봉투예요. OPP 200매 200장 있는 거죠. 이게 5,000원인데, 6,500원인데 4,000 얼마로 세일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이게 진짜 까보도록 할게요. 까보고 올게요. 네, 이렇게 뜯었고요. 일단 테이프는 뜯었고 이것도 OPP네요. 두께. 이게 200매인데 싼 거죠. 원래는 6,500원인데 돈으로 냈거든요. 그래서 세일이거든요. 카드로 내면 30%고 이거는 35%? 진짜 이 접착으로 샀어요. 이게 이것보다 좀 더 큰 거 있는데 그래도 전 이걸로 샀습니다. 이거 다 200매였어요. 9,000원짜리도 있더라고요. 5,000원짜리는 이거 한 이만한 거? 얘 이거 접착 있는 거 얘도 샀고요. 그럼 여기는 다 산 겁니다. 이렇게 전체 샷? 여기 전체 샷이고요. 다음에 봅시다. 지금까지 초코송이였습니다. 바이. 안녕.